약 12시간 지속력 테스트. 오늘 함께할 제품은 슈에무라 프라이머, 슈에무라 파운데이션이에요. 본 영상을 촬영하면서 단 한 번도 화장을 고친 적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슈에무라 스테이지 퍼포머 블록부스터 프라이머.
자외선 차단 기능과 함께 촉촉한 베이스예요. 메이크업 전 얼굴에 꼼꼼히 발라주었답니다.
슈에무라 언리미티드 파운데이션 574번.
두 가지 색상 모두 21호를 쓰는 제가 쓰기 좋은 색상이었는데요. 574번은 조금 더 핑크빛, 674번은 조금 더 베이지 컬러예요. 끈적임 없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제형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즘 제 최애 파운데이션 인생 파데예요. 보통 때는 컨실러를 따로 사용하는 편인데 오늘은 슈에무라 파운데이션을 손등에 살짝 짜서 커버를 더 해볼게요.
브러쉬와 손을 사용해서 살살 펴발라주세요.
커버가 끝났어요. 남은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또 브러쉬에 발라가지고 그 얼굴색 차이를 느낄 수 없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데일리에 가까운 메이크업이라서 과정 없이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 슈에무라 언리미티드 파운데이션의 지속력을 시험해보기 위해서 오늘 일상 브이로그도 같이 담아보려고 해요. 오늘 전 2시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슬슬 나가봐야 되는데 오늘 일상을 같이 영상을 통해서 담아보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슈에무라 파운데이션과 함께하는 영상인 만큼 틈틈이 사진을 촬영해 볼게요. 1시 26분. 약속 시간이 지금 2시라서 빨리 가볼게요. VR 게임하러 왔어요. 이빨 파란색이야. 무섭다고? 너무 싫어. 세상에. 벌써 싫은데? 여기서 보고 있는데 싫은데?
VR 게임은 이렇게 계속 얼굴에 장비를 착용하기 때문에 화장이 더 망가지기 쉬운 조건이에요.
클럽인데 클럽? <laughs> 어지러워. 김치 맛있겠다. 이게 왕 많아.
씨 언제 했다? 이것만 나온 거지. 뭐 하는 거야, bath oil은?
N 있다. N.
Bath oil이 뭐야? 그냥 물에다가 타서 하는 건가?
예쁘다.
아이스크림도 있어.
친한 동생이 절에 간다고 해서 왔고요. 지금 시간은 7시예요. 좀 어둡긴 한데 화장이 아직 되게 멀쩡하게 잘 먹어 있어요. 너무 예뻐요.
짠!
오! 불 꺼지니까 더 예뻐! 지금 시간은 7시 54분. 친한 동생네 집에 놀러 왔는데 여전히 화장이 진짜 되게 눈화장은 살짝 번진 것 같은데 파운데이션이 화장이 여전히 잘 먹어 있어요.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그림이래요.
완전 화려하죠?
야, 오, 대박.
이뻐요?
오, 예쁘다.
잘 샀어요?
응.
원래 처음에 이런 걸 왜 사지 했는데 갑자기 그냥 몸 꽂혔어요. 이렇게 쫄바지에다가 후드티에다가.
예쁘다.
이뻐요?
어. 탈색해야 돼, 이 머리는. 맥주. <laughs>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inaekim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3월 17일 오전 1시 6분인데요. 오늘 아침에 슈에무라 언리미티드 파운데이션으로 화장을 하고 나갔는데 화장 완전 지속력 짱짱! 코 부분은 살짝 제가 감기가 아직 걸렸는데 감기가 안 나와가지고 살짝 코 부분이 조금 무너진 부분이 있긴 하고 그 눈화장이 살짝 여기 끝에 쪽이 살짝 묻어지긴 했는데 피부 메이크업은 여전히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립도 한 번밖에 안 발랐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지속력이. 이번에 제가 정말 최애 파운데이션이에요. 슈에무라 언리미티드 파운데이션.
무려 12시간 동안 정말 지속력 좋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